강원 산간 지역에 최고 25cm에 육박하는 많은 눈이 내렸습니다. 해안 지역에도 많은 비가 내려 당분간 산불 걱정을 덜게 됐습니다. 강릉선 KTX의 서울 지역 출발 종착역이 15일부터 서울역으로 일원화됩니다. 또 산불 피해지 관광 활성화를 위해서 오늘부터 30일까지 전 구간 요금이 30% 할인됩니다. 미시령 터널 손실 보전금 때문에 강원도가 미시령도로 통행량을 다시 조사합니다. 근본 대책이 마련될지는 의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9시 강원 뉴스입니다. 대형 산불 피해를 입은 강원도의 산간 지역을 중심으로 많은 눈이 내렸습니다. 그리고 해안 지역에는 많은 양의 비가 내리면서 산불 걱정은 당분간 덜게 됐습니다. 박상희 기자입니다.
산간도시 전체가 때늦은 흰눈에 뒤덮였습니다. 높은 산과 건물 모두 하얗게 변했습니다. 해발 800여 미터 대관령에도 흰눈이 쉴 새 없이 쏟아집니다. 눈에다 안개까지 더해져 앞을 분간하기 힘들 정도입니다. 얼마 전 열린 벚꽃 축제가 무색할 정도로 이렇게 하얀 눈발이 날리고 있습니다. 어제 저녁부터 시작된 눈은 많은 곳에는 25cm에 육박했습니다. 갑작스런 폭설에 산간 지역에선 하루 종일 불편이 이어졌습니다. 곳곳에서 제설 작업이 이뤄졌고 차량들은 눈길 걱정에 천천히 운행하기도 했습니다.
그 봄눈은 습설, 그러니까 그 물기를 머금은 눈이라서 미끄러운 게 아마 더 미끄럽다고 봐야 되죠.
꽃피는 봄에 만난 겨울 눈이 신기하고 반가운 이들도 많았습니다.
귀한 눈이죠. 귀한 눈이고 반갑고 글쎄 저희 이렇게 겨울 사진을 기다린 사람들한테는 너무너무 반가운 사진이에요.
강원 동해안에는 최고 60mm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산불 피해 지역에도 30에서 45mm 정도 비가 내려 재발화 등 산불 걱정을 덜게 됐습니다. 강원지방기상청은 오늘 밤까지 산간에는 1에서 3cm의 눈이, 해안에는 5mm 미만의 비가 더 내리겠다고 예보했습니다. KBS 뉴스 박상희입니다.
산불 걱정은 덜게 됐지만 이번 산불 피해 조사가 진행될수록 규모는 급증하고 있습니다. 내일부터 1차 피해 조사를 근거로 정부의 합동 현지 조사가 이루어집니다. 조연주 기자입니다.
강원도에서 난 산불로 인한 임야 등 산림 피해가 엄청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산림청은 위성 영상을 통해 분석한 결과 산불에 소실된 산림 면적이 1,757만 제곱미터로 잠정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애초 530만 제곱미터보다 3배 이상 많습니다. 이에 따라 산림청은 19일까지 지자체와 합동으로 현지 조사를 벌여 정확한 피해 면적을 확정합니다.
더 정밀적으로 분석을 하고 또 현장에서 다시 한번 육안으로 그걸 검증을 해서 4월 19일까지 마무리하고.
산불 재산 피해도 크게 늘어나 주택과 창고, 학교 건물 등 사유와 공공시설 3,398곳이 소실됐고 이재민은 613가구, 1,053명으로 늘었습니다. 지자체의 1차 피해 조사를 토대로 내일부터 16일까지는 중앙재난피해합동조사단의 현지 조사가 이루어집니다. 피해 조사 기간에도 피해 신고 접수는 계속 진행됩니다. 산불 원인 규명 작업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국과수는 고성 산불이 처음 발생한 지점에서 수거된 개폐기와 피뢰기 등을 대상으로 정밀 감식을 벌이고 있습니다. 이르면 다음 주에 분석 결과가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강릉 산불은 옥계면 주택 뒤편의 한 신당에서 시작된 것으로 추정되고 인제 산불은 실화 가능성에 무게가 실리고 있는 가운데 경찰 수사도 속도를 낼 것으로 보입니다. KBS 뉴스 조윤주입니다.
지금 내리는 눈, 비와 함께 기온도 크게 떨어졌습니다. 집을 잃고 대피소 생활을 하는 산불 피해 지역의 이재민들은 건강관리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조휴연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산불로 집을 잃은 황영자 씨는 아침 일찍 대피소를 찾았습니다. 그동안 집 근처 컨테이너에서 머물며 버텼지만 갑자기 추워진 날씨를 더 이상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불이 안 와가지고 추워서 어떻게 얼마나 오돌오돌 떨었는지 모르는데 이 비가 오고 그러니까 추워서.
밤새 비가 내린 강원도 고성의 아침 기온이 0도 가까이 뚝 떨어져 계절이 겨울로 되돌아간 듯합니다. 갑자기 추워진 날씨에 지자체는 대형 온풍기를 가동하며 대피소 온도 유지에 공을 들였습니다. 하지만 바닥 난방이 안 돼 이재민들은 바닥에 겹겹이 매트를 쌓아 올라오는 한기를 막았습니다.
춥죠. 여기는 아니 전기담요도 되지 않아요. 하루 종일 잘 때마다 이 매트가 업그레이드를 시키고 있어요. 지금 몇 장을 깔았는지.
이재민 건강관리는 보건소와 자원봉사 의료진이 맡았습니다. 추위에 감기나 몸살로 고생할까 진료버스가 마을을 돌며 건강과 심리 상담을 병행했습니다. 산불로 원래 있던 곳을 떠나 다른 요양원에서 거주하는 노인들은 의료봉사단이 챙기고 있습니다.
천식이 있어가지고 목경에 가래가 생겨가지고요.
음. 아, 가래도 있으시고요.
예.
네, 저희가 곧 진찰 좀 해드릴게요.
급변하는 날씨에 이재민 건강관리에 공을 들이지만 피해 마을과 이재민 수에 비해 의료 지원 인력은 부족해 지원 체계를 계속 유지할 수 있을지는 의문입니다. KBS 뉴스 조희연입니다.
코레일은 강릉선 KTX 이용객들의 불편을 덜기 위해 15일부터 서울 지역 출발 및 종착역을 기존 서울역과 청량리역 두 곳에서 서울역 한 곳으로 단일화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산불 발생 이후 지역 관광 활성화를 위해 오늘부터 이달 말까지 강릉선 KTX 전 구간의 운임을 30% 할인합니다. 앞서 강릉 시민들은 서울 지역 출발 종착역이 두 곳이라 강릉선 KTX 이용이 늘지 않는다며 국토부와 코레일 등의 역 일원화를 요구했습니다. 강릉시는 서울역 일원화를 환영한다고 밝히고 다양한 열차 관광 상품을 개발하기로 했습니다. 강원도가 미시령 동서관통도로 주식회사에 주는 손실보전금이 자치단체가 감당하기 힘든 수준까지 올라가고 있습니다. 강원도는 미시령 통행량부터 다시 따져보겠다고 나섰지만 근본적인 대책이 나올지는 의문입니다. 송혜림 기자입니다.
인제와 고성을 잇는 미시령 동서관통도로입니다. 민간기업인 주식회사 미시령이 도로를 먼저 뚫은 뒤 통행료를 받아 나중에 투자금을 회수하기로 했습니다. 통행료 수입이 예상보다 적을 경우 그 차액은 강원도가 메꿔주기로 했습니다. 2017년 서울 양양 고속도로가 뚫리면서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차들이 고속도로로 몰리면서 미시령의 통행료 수입은 당초 예상의 3분의 1 수준으로 떨어졌고 강원도가 미시령에 주는 손실보전금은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상태라면 1년에 100억 원씩 늘어 2036년에는 누적 손실보전금이 2,400억 원에 이를 전망입니다. 급기야 강원도가 한국교통연구원에 의뢰해 통행량부터 다시 측정하겠다고 나섰습니다.
기존의 교통량을 추산했던 자료는 좀 엉성하고 좀 대충했던, 너무 낙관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객관적으로 잘 봐서.
미시령이 국민연금공단에서 받은 9%대 고금리 대출을 저금리 대출로 바꾸는 방안도 추진합니다. 이를 근거로 손실보전금을 줄여보겠다는 계산입니다.
강원도 입장에서 높은 재정 지원 부담을 좀 낮출 수 있는 방안을 찾도록 하고.
하지만 관광 활성화 같은 핵심 대책이 빠져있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올 수 있게끔 하기 위한 콘텐츠 개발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제 눈에는 하나도 안 보여요.
지역 주민들은 강원도가 근본적인 대책 없이 용역만 반복하고 있다며 모두가 납득할 만한 투명하고 현실적인 대책을 내놓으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송혜림입니다.
이효성 방송통신위원장이 이번 고성과 강릉 산불로 피해를 입은 방송시설을 현장 점검했습니다. 이효성 방송통신위원장은 오늘 오후 속초시 장사동 영동 극동방송국을 찾아 산불 피해 시설을 둘러보고 이어 KBS 강릉 옥계 중계소를 찾아 방송시설 피해 현황과 복구 계획 등을 점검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이효성 위원장은 함께 방문한 KBS 정필모 부사장 등을 만나 산불 피해 시설 복구에 최선을 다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산불로 인한 동해안 관광의 피해를 줄이기 위해 해외 관광객 유치 활동이 진행됩니다. 강원도는 오늘부터 13일까지 일본 주요 여행사와 언론사를 대상으로 강릉과 속초, 고성 관광상품 개발을 위한 현지 답사를 진행합니다. 이어 이번 주 안으로 인도네시아 자카르타와 중국 상하이에서 강원도 동해안 관광 홍보 행사를 마련합니다. 강원도는 이 밖에도 다음 달부터 올해 하반기까지 일본과 동남아시아, 미국 등을 대상으로 관광객 유치 활동을 벌입니다. 강원도 산불 이재민을 위한 성금 모금과 자원봉사 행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강원도는 어제까지 전국 재해구호협회 등을 통해 모인 산불 이재민을 위한 성금이 200억 원에 이르는 것으로 집계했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